국을 가왔다.
방송 중, 방송 중. <laughs> 다 했어요. 요것만 하면 마칠 거야. 오늘 어버이날이라서 어, 시장에서 상임회장님께서 사비로 그 전 회원에게 국밥을 내셨어요. 그래서 저한테도 가져오셨는데 먹으라고. 아직 점심시간이 안 됐는데. 회장님 잘 먹겠습니다. 안동구시장 정유성 회장님은 매년 어버이날에 어, 회원들과 손님들께 국밥을 내셨어요. 벌써 한 오래됐으니까 많이 하셨네요. 회원들도 다들 호응도도 좋고 맛있다고 하셨어요. 맛있다고 해주셨어요. 또 부녀회장님이 또 음식을 잘 하거든요. 여러분도 오시면 제가 점심, 어, 어버이날 오시면 점심을 제가 드리겠습니다. 딱 두 분만. <laughs> 이렇게 세 개 완성했어요. 이따가 어, 한가 포장할 때 다시 올게요. 그러면 잠시 쉬겠습니다.